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읽었습니다. 자, 이 이십일 장에서는 이제 주의 나라가 임할 때에 어떠한 징조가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아, 예수님께서 이게 성전에서 헌금을 넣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그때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는 것을 봤고 또 돈 많은 부자들이 와서 헌금한 헌금궤에다가 헌금하는 것을 보셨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셨죠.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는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저들은 풍족한 가운데서 일부를 떼 바쳤지만 이 과부는 자기의 오늘 양식 전체를 하나님께 드렸다. 이것이 바로 더 귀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것은 이와 같이 어떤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과 심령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사람들이 말하면 성전을 가리켜 아름다운 돌로와 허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성전의 아름다운 모습들, 사십여 년 동안 성전을 지금 헤롯 왕이 짓고 짓고 있는데 아직도 완공된 상태도 아니고 그런 상태에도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그런 모습인데 어, 대리석으로 그 금으로 이 금칠을 하고, 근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뭐 그렇게 귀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심드렁하게 보시는 거죠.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아, 이 얘기를 들으니까 뭐 그냥 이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왜 이 아름다운 성전이 파괴된단 말이냐, 무슨 전쟁이 일어날 것인가, 여러 가지로 궁금했죠. 음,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어, 물어봅니다. 어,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물어보죠. 근데 예수님께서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났고 국가의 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사실 전에는 이렇게 큰 일이 없었지만 앞으로 주의 나라가 임할 때에 일어날 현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이죠. 어, 저는 정말 이 땅에 어, 오늘날 전염병이 돌아오고 어, 해일이 일어나고 어, 지금까지 이루어보지 못했던 놀라운 태풍, 어, 이런 것들이 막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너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에 옥에 넘겨줘 임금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갈 것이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아, 핍박이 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재앙이 이 땅에 쏟아지고 그러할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 흔들림 없이 예, 자라나고 치우침 없이 굳게 서게 되면 우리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주시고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겠다. 그리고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라 그랬으니까 인내하고 참고 모든 걸 잘 감당해 나가는 사람에게 그 영혼을 얻는다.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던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아. 예루살렘이 뭐 훗날에 있을 얘기가 보다도 가까이 앞으로 있을 일, 그것을 보니까 예루살렘이 군대에 쌓이게 될 것인데 그때 있는 사람들은 다 아, 나가라 그랬어요. 촌에 있는 자도 나갈, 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지 말고 나가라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는 사람은 화가 있을 것이고 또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왜냐하면 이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예, 주님의 때가 오면 정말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징계가 오고 또 예루살렘의 군대에 쌓이고 하는 이런 일들이 과거에 있었고 이런 일, 역사가 나타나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전부 다 멸망을 됐고 돌 하나 돌에 참느지 않고 모두가 다 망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그런데 이런 반복적인 일들이 앞으로의 세대도 또 일어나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그죠? 땅에서는 모든 사람이 민족들이 바다와 바다의 성난수로 인하여 혼란 중에 공고하리라. 여기에서 막 재난이 일어나고, 어, 태풍이 불고 해일이 일어나고 전염병이 들고, 그러니까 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 문제 해결된 건 또 문제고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계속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런 하늘의 권능들을 흘리겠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대기가 오염이 되고 그냥 다른 바다가 뜨거워지고 그래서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고 또, 어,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봐라. 이 모든 나무가 봄이 되면 싹이 나요. 예, 싹이 나요. 음, 그래도 여름이 가까운 줄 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 줄 알라. 예, 이, 그, 음, 무화과 나무가 싹이 나면 아, 이제 여름이 가깝구나. 다른 나무들도 여기 싹이 나서 자라기 시작하면 여름이 가까운 것을 알 수 있겠죠. 예, 이렇게 가까이 다가왔다. 예, 마찬가지로 예, 하나님의 나라의 징조들이 보여질 때 주의 나라가 곧 임박해서 오게 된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스스로 조심하는, 언제든지 조심하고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 혹 알지 못하는 갑자기 주님이 오신다고 할 때 우리는 당황하고 만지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서 항상 주인의 뜻에 합당하도록 노력하고 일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는 것에서 쉬셨다. 네, 쉬시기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음, 무수히 많은 그 기도, 그리고 십자가의 그 고난, 이런 것들을 앞에 두고 어, 주님은 기도했고 또 제자들에게 앞으로 이루어질 사건에 대해서 전부 다 얘기했는데, 아, 정말 그런 것을 깨닫고 걸어가는지, 오늘도 우리가 사람에게 미혹받지 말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가 그 하나님의 거룩한 뜻, 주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